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의 중심 가야에서 만나는 또 하나의 힐스테이트 소식 들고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바로 힐스테이트 가야입니다. 전용 칠십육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총 사백팔십칠 세대 규모로 찾아왔습니다.
네, 이곳 입지가 역대급이라고 벌써부터 소문이 자자한데요. 거기에 힐스테이트 브랜드까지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네, 맞아요. 새로운 주거 중심을 여는 프리미엄의 시작. 바로 여기 힐스테이트 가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가야만의 특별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힐스테이트 가야 여기야.
부산의 중심 여기야.
자, 이제 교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체크포인트, 짜잔!
서면까지 단숨에 동의대역 초역세권. 부산의 최대 상권 하면 어디죠? 바로 서면 아인겨. 서면역까지 단 세정거장이라 카네예.
네, 정말 가깝네요.
받아주세요 좀.
단지 앞으로 부산 이 호선 동의대역이 도보권에 자리하고 있고요. 서면 환승역, 사상 환승역 다 가깝습니다.
거기에 가야대로 수정터널, 백양터널을 통한 도로 접근성까지 부산 전역은 물론이고요. 광역으로도 이동이 수월합니다.
KTX 부산역, 김해공항까지 편리하게 이동 가능한 광역교통망, 일상은 더 빨라지고 생활 반경은 더 넓어집니다.
네, 이렇게 교통이 받쳐주다 보니 생활 반경도 넓고 다양해지는데요. 그래서 보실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요. 짜잔!
짜잔!
신흥 주거타운 플러스 올인원 인프라입니다. 이곳이 신흥 주거타운으로 떠오르고 있다죠.
맞아요. 현재 가야 일 구역과 사 구역, 그리고 홈플러스 부지까지 싹 다 개발 예정이라 앞으로 이 일대가 새롭게 탈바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에 더해 올해 말까지 해양수산부가 부산으로 이전을 확정했죠. 특히 임시청사 예정지가 힐스테이트 가야 인근이라 그 수혜 기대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 아파트 시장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
오, 이게 무슨 일이래요. 내일 더 빛날 주거가치 지금 꼭 선점하셔야겠네요.
네, 이어서 올인원 인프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최대 핵심 상권 하면 어디죠?
음...
바로 서면 상권. 이 서면 상권이 인접해 있어서 쇼핑, 문화생활, 편의시설을 마음껏 누릴 수 있고요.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는 물론이고요. 개금골목시장, 가야시장 등 전통시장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또 인제대 백병원, 부산 보훈병원 같은 대형 병원부터 성형외과, 피부과, 내과, 외과, 안과, 치과까지 밀집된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가 가까워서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와, 이거 정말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건 다 모여있는 생활권.
여기에 교육이 또 빠질 수 없습니다.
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가야초, 개성중, 가야고를 포함해서 초등학교만 네 곳, 중학교 두 곳, 고등학교 한 곳이 밀집해 있습니다. 또 개금역 일대 신생 학원가까지 더해지니까 교육 여건이 아주 뛰어납니다.
네, 개발 호재와 생활 인프라, 그리고 교육까지 모두 갖춘 자리, 이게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의 진짜 힘이죠.
네, 그리고 다음 체크 포인트입니다. 짜잔!
짜잔!
네, 힐스테이트 프리미엄 그리고 특화 설계. 여러분, 힐스테이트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믿음, 브랜드 파워죠.
맞습니다. 부동산 베스트 아파트 브랜드 일 위, 프리미엄 브랜드 지수 공동주택 스마트 홈 서비스 부분 일 위까지 브랜드 가치가 입증된 단지입니다.
게다가 층간소음 걱정까지 확 줄여주는 현대건설 특허 기술 H 사일런트 홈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고성능 복합 완충재를 적용해서 걷거나 뛸 때 발생하는 소음을 확 줄이고 충격 흡수를 극대화한 바닥 구조죠. 집에서 쿵쿵 소리 없이 한층 높은 일상의 질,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
와, 너무 큰 메리트죠. 그리고 힐스테이트 가야는 아이만 부산 플랜 적용단지라고 해서 다자녀 가구와 신혼부부 일부 세대 대상으로 한 특별공급 제도를 통해서 분양금액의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젊은 세대, 가족 단위 모두에게 희소식이죠?
네, 정말 좋네요. 이번 기회에 놓칠 수 없습니다.
네.
교통도, 생활도, 미래 가치도 다 챙기고 여기에 힐스테이트만의 브랜드 프리미엄과 특화 설계까지. 이어서 힐스테이트만의 고퀄리티 단지 라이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통, 생활, 브랜드까지 다 확인했으니 이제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힐스테이트의 자랑 커뮤니티 클럽힐스입니다.
네, 일 단지 지하 이 층부터 가보시죠. 탁구장에서 땀을 시원하게 빼고 독서실과 스터디룸, 작은 도서관에서 마음껏 집중. 거기에 무려 스튜디오 세 곳까지 마련돼 있어서 소규모 오피스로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맞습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와 학습 공간이 단지 안에 꽉 차 있네요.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요, 또 다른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골프 연습장에서 실력 쌓고 피트니스와 지엑스룸에서 건강도 챙기세요.
특히 반려인을 위한 H 위드펫까지 준비되어 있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생활에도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감동 포인트죠.
최고 최고. 여기에 이 단지에도요, 별도 피트니스가 마련돼 있어서 가까운 동에서도 편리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스포츠, 학습, 취미, 그리고 펫 라이프까지 이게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가 선사하는 완벽한 커뮤니티 라이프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단지 안의 공간만큼이나 궁금한 게 있죠? 바로 유니트 내부 공간이죠.
이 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 힐스테이트 가야 지금 바로 유니트 직관 가겠습니다.